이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특징은 위로 볼록이라는 점, 그게 첫 번째. 두 번째는 절편, y절편이 영보다 크다는 점. 세 번째는 축의 위치가 영보다 크다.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를 만들면 되겠다. 먼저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이차항의 계수는 영보다 작고 y절편, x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값은 영보다 크다. 그리고 축의 방정식, x제곱의 계수, x의 계수 이렇게 보면 축의 방정식을 구해봤을 때 a분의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이게 영보다 커야 돼. 특히 a가 영보다 작다고 그랬잖아. 분모가 영보다 작은데 분수 전체가 영보다 크려면은 분자도 영보다 작아야 되겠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내용을 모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해주도록 하자.